아, 봄이는 진짜 가짜 많고.
아, 근데 애들 지금 이제 교배하면 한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나오겠네.
그렇죠.
아이고, 애들 고생하겠다. 아, 좀 더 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애들 좀 잘 해줘야 돼. 여기 있네, 밑에.
이 아들이 제법 축복받고 자랐다.
왜요?
적당한 체온에서 나왔거든. 날씨가.
아, 시기가.
예.
아이고, 좋다. <laughs>
봄아, 어디가?
여기 다니면 진드기 안 붙어요, 혹시?
어이구, 저 싼다, 야.
아무튼.
아, 저기서 자네.
응.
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
봄 일로 와. 봄 일로 와.
아이고, 확실히 잘 먹네, 수컷이.
봄이가 색깔이 약간 노, 많이 노랗네.
예.
머리가.
여기는 나중에 허옇게 바뀔 거고요.
네.
귀는 노란색으로 남을 겁니다. 킹엄마하고 똑같이.
봄아. 야, 오빠가 니 찍어 보내란다, 야.
이건 귀가 벌써 빨리 쓰네.
음.
아들 더 빨리 쓰네.
이거 더 먹을래, 한 개 더. 쭈쭈, 봄아, 봄아. 그냥 풀이 더 재밌다, 이제. 신장사상충약은 언제부터 먹입니까?
먹였어요, 벌써 오월 일일 날.
아, 그러니까 그, 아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 개월, 이 개월
예. 유월 일에.
음.
때부터 먹여요?
태어난 지 사십이 일.
예. 아, 그때부터.
무조건 육 주.
음, 그때부터 그 중약 먹였다는 게 사상충이구나.
음, 같이 들어가 있어.
아.
삼십 일 날 무조건 구충제를 먹여줘야 되고요. 삼십 일 날, 생후 삼십 일 날 구충제.
그러면, 그러면 제가 데려가서도 정기적으로 먹일 게 있잖아요.
음.
사상충약이랑 하고.
사상충약. 그 다음에 구충약은 사상충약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크게 그게 없는데 분기당 한 번씩은 그냥 먹여주세요.
예. 음.
분기당 한 번.
아, 사상충약은 분기당 한 번 먹이래.
아니, 아니, 아니. 그 구충약을.
아, 사상충약은 한 달에 한 번.
왜냐하면, 아, 다들 한 번, 한 번씩 먹이고. 그런데 시월 달까지.
몇 월까지? 시월까지만. 따, 아, 날씨 따뜻할 때까지만.
예, 모기가 없는 때까지. 예. 모기로 해서 전염되는 거니까.
아, 이거 저 위에서, 구름이 저 위에서 구경하고 있었다, 우리.
어머.
햇빛이 안 나시고.
음.
아이고야, 좋다. 군침 흘린다.
아.
제가 제일 이쁘다.
제일 낫죠. 성격은 제일 좋죠, 야가.
아니, 우리 아들이
성격은 제가 제일 낫지.
내가 요즘 폭풍 성장한다 그러니까 아쉬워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왠지 제대할 때쯤 맞춰서 다른 애 데려올까? 지금도 어, 밑에 데려올 애들 많이 있는데 이러니까 아니, 봄이가 제일 예뻐.
<laughs>
<laughs>
일로 와.
아, 아까 군침 많이 흘린다.
아, 몸이는 진짜 깜짝 놀고.
아, 근데 애들 지금 이제 교배하면 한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나오겠네.
그렇죠.
아이고, 애들 고생하겠다. 아, 좀 더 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애들 좀 잘 해줘야 돼. 여기 있네, 밑에.
이 아들이 제일 축복받고 자랐다.
왜요?
적당한 체온에서 나왔거든. 날씨가.
아, 시기가.
왜?
아이고, 좋다. <laughs>
봄아, 어디가?
여기 다니면 진드기 안 붙어요, 혹시?
어이구, 저 싼다, 야.
아무튼.
아, 저기서 하네.
응.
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
봄 일로 와. 봄 일로 와.
아이고, 확실히 잘 먹네, 수컷이.
봄이가 색깔이 약간 노, 많이 노랗네.
예.
머리가.
여기는 나중에 허옇게 바뀔 거고요.
예.
귀는 노란색으로 남을 겁니다. 저 엄마하고 똑같이.
봄아. 야, 오빠가 니 찍어 보내란다, 야.
이건 귀가 벌써 빨리 쓰네.
음.
이거 먹을래, 니도.
아들 더 빨리 쓰네.
쭈쭈, 봄아, 봄아. 그냥 풀이 더 재밌다, 이제. 네. 심장사상충약은 언제부터 먹입니까?
먹였어요, 벌써 올 일날.
아, 그러니까 그, 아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 개월, 이 개월
예. 유월 일에
음.
때부터 먹여요?
태어난 지 사십이 일.
예. 아, 그때부터.
무조건 육 주.
음, 그때부터 그 중약 먹였다는 게 심장사상충이구나.
음, 음, 같이 들어가 있지.
아.
삼십 일 날 무조건 구충제를 먹여줘야 되고요. 삼십 일 날, 생후 삼십 일 날 구충제.
그러면, 그러면 제가 데려가서도 정기적으로 먹일 게 있잖아요.
음.
사상충약이랑 하고.
사상충약. 그 다음에 구충약은 사상충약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크게 그게 없는데 분기당 한 번씩은 그냥 먹여주세요.
예. 음.
분기당 한 번.
아, 사상충약은 분기당 한 번 먹이면
아니, 아니, 아니. 그 구충약을.
아, 사상충약은 한 달에 한 번.
왜냐하면, 아, 다들 한 번, 한 번씩 먹이고. 그런데 시월 달까지.
몇 월까지? 네. 시월까지만. 따, 아, 날씨 따뜻할 때까지만.
예, 모기가 없는 때까지. 예. 모기로 해서 전염되는 거니까.
아, 저 위에서, 구름이 저 위에서 구경하고 있었다, 우리. 햇빛이 안 가지고.
어머.
음.
아이고야, 그러다. 군침 흘린다.
아,
제가 제일 이쁘다.
제일 낫죠. 성격은 제일 좋죠, 야가.
아니, 우리 아들이
성격은 제가 제일 낫지.
내가 요즘 폭풍 성장한다 그러니까 아쉬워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왜 네 제대할 때쯤 맞춰서 다른 애 데려올까? 지금도 어, 그때 데려올 애들 많이 있는데 이러니까 아니, 봄이가 제일 예뻐.
<laughs>
<laughs>
일로 와.
아, 아까 분출 많이 했는다.
그, 결국은, 요렇게 해봤자 전부 다 우리 혈통이더라. 다 우리 혈통이더라. 구름이하고 또 뭐 친구.
봄아, 어디가? 어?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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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그러니까 당연하죠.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, 그 사진을 보내주신 그 카이 잡종들, 그거는 뭐 카이도 섞였고 뭐 그래 뭐 이상한 다리 길고 뭐 이런 것도 다 섞였던데 엉망이던데 그런 아들을 진돗개라고 알고 있는 게 문제죠 이제. 예? 그런 게 문제인 거야.
똥 쌌디. <laughs> 똥 싸서 저 찾을, 자리 찾으러 가.
야, 그래서 데려왔구나.
예.
근데 카이 개냐고 그러니까 세,
그것도 사납습니다.
아, 예뻐라, 예뻐라, 예뻐라.
그러니까 색깔이 이쁜 거야.
왜?
아, 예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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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라.
그래서 사장님이 어제 보내준 거 그거 보고 다음 거기다 검색해보니까 보니까 진돗개는 그나마 그 리트리버나 이런 것처럼 전체 이제 뭐 건강도 친화도 뭐 이런 것들 그래프 보면 전방위적 방사형이 아닌데 조금 작지만 카이는 완전 하나밖에 없잖아.
음, 음,
봄아,
건강.
음. 그거는 위험.
그러니까
봄아, 그 타이어 냄새 왜 맡노? 쿵쿵쿵쿵쿵쿵 코 움직이는 거.
구름이도 잠깐 풀어줘도 되잖아요.
네, 그럴까요? 잠깐만요.
봄아,
혹시 뭐 차도로 나는?
아, 예뻐라.
애들은 저기 그 울타리 안에 못 들어가요? 뭐 푸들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집에서 키우는 작은 애들이 물면은 방향을 조절 못하고 여기 네.
아, 그래요? 어, 그래서 뭐 하는 거 어, 진짜요?
시간 놀다가 이렇게 손가락 때려 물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물다가 이렇게 사, 당기면은 이 장난감이 끌려가니까 자기 보물라고 하듯이 방향 조절 더 세게 물고 하더라고요.
어. 그런 거 하나 못 봤다, 나는 강아지인데. 오, 이 아들도 강장 소리 안 하던데.
실질적으로. 그게.
이게 이렇게 피 나온 딱 적기가 되면 뭐 어느 정도 배란일이 나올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그럼 배란일보다 좀 앞으로 붙이면 순놈이 많이 나요.
아, 그런 것도 있어요.
순놈도 많이 나고 끝으로 붙이면 암놈 많이 나요.
아, 그래요.
네.
옛날 우리, 우리나라 조상 아주머니들이 어떻게 하면은, 어, 사내를 낳을 수 있는데 다 니 때문에, 아, 어? 딸 자식이 나왔더라고 막 해야 되는 그런 거 아닙니까, 이거?
아, 그렇죠.
그거 비슷한데, 이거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, 제가 근데 저는 암놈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이번에 거의 끝물에 붙였거든요.
<laughs> 어, 음, 저 안 볼라오대요.
그러니까 순놈 한 마리 나오고 암놈 나오고 나와요.
이 아는요, 가- 그랬다 하시면요.
네.
회사를 운영하시는구나.
아니에요.
아예 이분은
제가 저도
아, 개인.
좀 개를 좀 많이 아시는 분인데, 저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한번 <laughs> 그랬죠.
아, 음.
저희 이거는, 이 안은 어떻게 교배가 돼요? 한 분이 나한테도 연락하고 규철이한테도 연락하고, 규철이한테 백 프로를 주는 거고, 나한테는 백 퍼센트를 주는 거야.
네. 아,
그런데 웃긴 게 둘이 혈통이 섞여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사장하고 이제 규철이하고 이야기 된 게, 야, 이제 이, 이쪽 그룹 이쪽 새끼들 두 마리 이제 킵하고 규철이한테 다른 혈통을 바꿔줘.
네.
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주는 거야. 아니면 혈통 다, 다 똑같으니까. 몰라요.
용평에 전, 전전날 거기도 또 그리고 음, 용평
봄아, 봄아, 네가 봄이야. 봄아,
우리는 그런 모양으로
아니 좋은 용평.
먹을 게 없다, 먹을 게 없어.
불가능해.
먹을 게 없다, 먹을 게 없어.
개인적으로 안 들어주시고. 좋겠다. 그런 사람들은 이거 비량시에서 안 온다, 이거. 우리 비량시에서 온다, 이거 맨날. 맨날 아니지만 일 년에 한 분기당 오잖아. 어떻게 하고 있는가 검사하고, 보고서 작성하고, 사진 찍어가고, 아.